안녕하세요. 오늘은 작업 중인 작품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에 몇 번 올렸던 작품인데 바로 Bring On The Night이라는 작품이에요. 이 작품은 완전 new 패턴은 아닌 것 같고 원래 있던 패턴을 모델을 새롭게 써서 옷을 입혔는데 이번 모델이 되게 매력적인지 오히려 주목받고 있는 작품이에요. 저도 이번에 새롭게 나온 디자인인가 하고 봤더니 원래 있던 디자인이더라고요. Isager 홈페이지인데 Bring on the Night이라는 디자인인데 이렇게 남자 버전과 여자 버전이 있어요. 근데 모델이 입은 옷은 men's 디자인입니다. 확대를 좀 해볼까요? 약간 윤진서 배우님 어렸을 때 닮은 느낌도 들고 굉장히 매력적인데 여성 디자인과 남성 디자인의 차이는 이 우리가 흔히 시보리라고 하죠. 요 고무단을 했느냐 안 했느냐. 여기 보시면 넥 부분에도 고무뜨기가 들어가 있고 손목 부분에도 그리고 아랫단에도 제법 길게 고무뜨기가 들어가 있는 디자인인데 이게 이제 여성 디자인으로 오면 여성 디자인은 착용 컷은 없더라고요. 착용 컷은 없는데 일단 이 네모칸의 개수가 적어졌어요. 가터로 되어 있는 테두리가 더 넓어지고 끝에는 메리야스 처리를 해서 돌돌 말리게끔 표현을 해주고 그리고 어깨에 경사뜨기로 좀 소매 부분이 처지게 만들었더라고요. 그 남녀 디자인의 차이는 이제 도안 안에도 어느 정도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게 men's shape, 이게 women's shape인데 남성은 어깨 경사가 없고 여성은 어깨 경사가 있고 남성은 총 세로로 6칸인데 여성은 5칸 이런 식으로 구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이 이 옷을 입고 있어서 그런가 저는 남성 디자인으로 선택을 해서 뜨기를 시작을 했고 그래서 뜨요가 잠시 설렜어요. 내 옷을 드디어 떠주나? 네, 아니 내 거야 라고 <laughs> 해줬습니다. 도안은 하나만 사도 남성형, 여성형이 다 들어있기는 해요. 굉장히 축약적인 도안입니다. 언제나 그렇듯 Isager는 우리를 강하게 키워요. 강해져야 돼. <laughs> Isager 도안의 특징은 확실히 초보분들이 접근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게 작업자가 어느 정도 테크닉을 구사한다는 전제 하에 기술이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코를 잡아. 네가 원하는 방법으로 제공해 줄 때도 있어요. 그냥 손가락 걸기 코로 잡아, 아니면은 주디스 cast on을 써줘 라는 식으로 제공을 해줄 때도 있지만 제공을 해주지 않을 때도 있단 말이에요. 제공을 해주지 않았을 때 내가 과연 도안에 어울리는 cast on 방법을 몇 가지나 알고 있고 적용시킬 수 있는가 라는 부분에 있어서 어깨를 연결해 3needle bind off를 사용해도 돼.
근데 그게 아니고 네가 원하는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을 써도 좋아. 이런 식이에요. 항상. 늘림 같은 경우에도 M1이라고 표시해 줄 때가 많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make one이잖아요. 한 코를 늘리는 거야. 알고 있는 방법으로. 근데 이 도안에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방법을 알아서 선택하는 거죠. 선택권이 주어졌을 때 그것이 편리하신 분도 있고 불편하신 분도 있고 불안하신 분도 있고 되게 다양하잖아요. 일각에서는 친절하지 않다고 표현하기도 하고 너무 자유도가 높다고 하기도 하고 어렵다고 하기도 하고 다양하게 불리울 수 있는 게 Isager 디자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제 Isager 작품들을 뜨기 시작했을 때 좀 당황했던 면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서 저도 몇 년 전하고 지금하고 또 그래. 몇 년 전하고 지금하고 또 스킬이 달라졌을 거잖아요. 근데 내가 skill up을 하면 할수록 내가 구사할 수 있는 테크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재밌어지기는 해요. 디테일을 여기까지 살릴 수 있구나 라는 식으로. 갑자기 우리 아리가 엄청 뛰어다니는데 그래서 아무튼 저는 요 남성 디자인의 작은 사이즈를 작업 중이고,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 보시면 반품이 54예요. 곱하기 2 하면 얼마죠? 108cm. 그렇게 사이즈 베리에이션이 크진 않아요. 두 가지? 여성형까지 하면은 한 세 가지 정도 되겠는데 여성형도 굉장히 루즈 핏이기 때문에 오히려 남자 옷의 작은 사이즈가 여성형보다 작더라고요. 보면 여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여자 사이즈도 작은 게 120이고 큰 건 132예요. 그래서 이 옷은 워낙 루즈한 핏으로 입는 옷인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설정이 된 것 같고, 저한테 이제 가슴둘레가 108이면 positive width가 얼마나 나오는 거지? 한 30cm 가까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풍덩하게 입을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이제 목이 좀 넓은 게 아닌가라는 걱정도 들기는 하는데 그거는 안에 티를 받쳐 입던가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각형의 크기로 옷이 결정이 돼요. 보시면은 6개의 네모를 쟀을 때의 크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작은 사이즈의 옷은 네모 하나가 9cm가 나와야 되고 큰 사이즈의 옷은 10cm가 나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작품을 떴을 때 네모 크기에 따라 옷 사이즈가 결정이 된다는 거를 알고 시작을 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게이지가 나와 있던가, 게이지가 10cm에 22코 30단이에요. 그렇다는 거는 1cm에 3단이라는 거고, 저처럼 9cm짜리 네모를 뜨려면 27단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27단은 홀수단이죠. 이건 세로 배색으로 뜨는 옷이기 때문에 짝수단으로 맞춰야 되는데 저는 26단이 아닌 8단으로 맞췄습니다. 도안에선 26단을 작업하게끔 했어요. 바늘은 4mm, 3.5mm 사용이 됐고 지금 현재 앞판 하나 완성해 놓은 상태입니다. 상당히 귀찮은 작업 치고 빨리 떴어요. 왜 귀찮은 작업인지는 설명을 드릴게요. 이 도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앞판 뜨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가터를 뜹니다. 같은 색깔 실 하나씩 붙잡고 가터를 뜨는데, 먼저 이 도안에 사용된 실부터 설명을 드려야겠죠? 이렇게나 많이 들어갑니다. <laughs> 이렇게 지금 winding 되어 있는 게 스피니 1이고 볼 실제로 되어 있는 게 알파카 1인데 각각 짝꿍이라기보다 이렇게 6가지 색이 각각의 네모칸을 담당해요. 우리 네모칸 6칸이잖아요. 이 네모칸 6칸을 이 각각의 스피니가 담당을 하고, 그렇다는 거는 각각 인타르시아 기법을 사용해서 왔다 갔다를 뜬다는 거고, 그 왔다 갔다를 뜰 때 네모 한 블럭당 합사예요. 알파카 1과 스피니 1이 합사가 되는데, 한 번은 이 실이 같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한 블럭이 있고, 그 다음 블럭은 이 색깔이 왔다 갔다 하고 이 색깔이 왔다 갔다 하고, 이런 식으로 알파카 1을 중간중간 박스 박스마다, 그러니까 박스 이 28단, 저는 28단, 도안은 26단 마다 투입을 시켜주는 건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각각 합사로 같은 이렇게가 계속 유지되고 끊지 않고 이어지는 실인데, 거기에다가 내가 8S를 섞었는지 2S를 섞었는지 47을 섞었는지에 따라 이렇게 색깔이 달라지면서 나오는 거죠. 이렇게 총 상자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상자를 만들고 나면 다섯 상자 이후에 몇 센치를 뜨다가 이제 넥 쉐입을 만들어줍니다. 이 넥 쉐입도 마찬가지로 인타르시아 기법을 이용을 해야 하고, 넥 쉐입이 끝나면 이 목에 사용된 실의 색깔과 같은 색깔로 고무뜨기도 떠줘야 돼요. 저는 순간 이제 기존의 다른 옷들을 뜨던 관성대로 어깨 입고 고무뜨기 떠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사진을 보는데 사진도 이 색이 다 다른 거예요. 근데 인타르시아는 원통으로 절대 뜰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원통인데 평면으로 왔다 갔다 하라는 건가? 하고 더 자세히 도안을 봤더니 이미 이게 돼 있어야 돼요.
이게 돼 있어야 되고, 사실 가터도 해놓으라고 했는데 가터는 이 아래에 보시면 이 가터와 동일하게 작업을 할 건데 그게 이 두 색깔로만 사용이 돼요. 그래서 가터는 어차피 앞판도 뒷판도 동일한 색을 이용할 거라면 거기서는 그냥 원통 가터를 떠주자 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까지만 작업을 해둔 상태입니다. 어깨 경사가 없어서 다행이었어요. 좀 끝까지 그냥 편하게 뜨면 됐었어서 일부러 요 조금을 떠준 이유는 여기에서 연장되는 고무단이 아니게 하려고 그랬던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 여기서 도안에서 말한 줄임식대로 다 진행을 하려면 마지막 상자는 조금 길어지거든요. 기존 상자들보다. 그게 저는 또 사실 마음이 살짝 불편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그러면 내가 이만큼 낮춰서 진행을 했을 때 고무단의 색깔이 이쪽보다는 이쪽이 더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원작도 이 부분이 또 좀 살짝 길더라고요. 그냥 원작에 충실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작업을 했고, 원작 파괴라고 해야 될까? 원작에서 제가 제 마음대로 좀 고친 부분이 딱 한 군데 있다면 고무단의 배열입니다. 고무단의 배열을 어떻게 했냐면 두코고무뜨기 배열인데 이게 시접코 무시하고 그냥 겉둘 안둘로 시작하더라고요. 무슨 말이냐면 이게 시접이고 시접 다음에 겉뜨기 두 개를 뜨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시접이 나오면 그 전에 안뜨기 둘로 끝나요. 근데 저는 대칭이 맞지 않는 걸 굉장히 불안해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냥 시접 포함해서 겉뜨기 둘로 시작해서 겉뜨기 둘로 마감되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이 각 네모의 충돌 지점에 겉 둘이 만나는 부분이 있고 안 둘이 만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원작대로 했다면 항상 겉 둘로 시작해서 안 둘로 끝나는 고무단이 되었을 거예요. 이 부분은 사실 취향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를 참고해서 제 거를 저랑 같이 뜨시려는 분들 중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가터 코 잡을 때 바늘을 하나 늘렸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3.5고 그 위로 계속 4mm인데 저는 캐스트온만 4로 하고 바로 3.5로 바꿔서 가터 뜨고 립 뜨고 그리고 다시 4mm로 바꿔서 네모칸을 뜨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각의 코스가 달라요. 네모칸이 코스가 충족이 되기 위해서는 코 늘린 부분이 있는데 뭐 그거는 이제 편하게 늘려줬고, 그래서 저는 과연 게이지대로 나왔느냐, 제일 아래 말고 중간 정도 네모 네모를 한번 재볼게요. 네모 하나에 9cm, 9cm가 나와야 되잖아요. 지금 이 립 부분 빼놓고 스팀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이 자는 0에서 9까지 있는 9cm 자입니다. 마침. 그래서 가로 딱 9cm 나오고요.
세로도 딱 9cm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한 번은 겉뜨기 네모고 한 번은 안뜨기 네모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겉뜨기가 좀 더 불룩하게 튀어나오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 안뜨기는 살짝 9cm가 될랑말랑? 그렇지만 이렇게 껴가지고 넣어보면 <laughs> 되고, 세로는 뭐 그냥 안정적으로 9cm가 나옵니다. 그래서 9 곱하기 9 정사각형으로 만든 전체는 6 곱하기 5인데 그 이후로 어깨까지 가면은 6 곱하기 6 플러스 조금 이 나오는 앞판이 완성이 된 상황이에요. 이제 똑같이 뜨는 뒷판은 이 뒷부분이 그냥 메워져 있더라고요. 뒷목은 아예 넣지 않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뒷판도 그냥 이제 생각 없이 쭉쭉쭉쭉 뜨면서 어깨까지 쭉 뜨고 이제 어깨, 코, 목, 코, 어깨, 코 분리해 놓고 다시 립 부분만 떠주고 립 부분 뜬 다음에 어깨하고 립 연결하고 그러고 나서 가터 둘러주면 바디는 완성인 것 같고, 소매는 코 주워서 내리는 방식으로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소매 부분도 다 뜨려면 뭐 올해 안에는 다 뜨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한 주에 한 판을 완성하는 게 목표였고 이 앞판은 그렇게 완성을 했는데 어쩌다 보니 오늘이 화요일인데 아직 뒷판 cast on도 못했어요. 뭔가 요 며칠 피곤해서 주말에도 잘 못 쉰 느낌이고 수면 시간이 계속 박탈되는 느낌이라 잘 해봐야죠. 그래 오늘은 8시에 잘 거예요. 무슨 일이 있어도. 8시간은 자야지 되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 한 6시간 반에서 7시간 수면을 했더니 살짝 이렇게 피곤한가 싶습니다. 이 영문 도안을 뜰 때 혹은 다른 도안들을 뜰 때 저는 특히 영문 도안에 해당이 돼요. 왜냐면은 일본 도안은 웬만하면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필요한 그림을 약식으로 그려서 쓰고 있어요. 이런 기록을 사실 전혀 안 하면서 보이는 그대로 뜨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떠서 완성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수강생분들한테 다시 어떻게 떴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하면 머리가 너무 백지장이에요. 마치 전생에서 떴던 것처럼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좀 기록을 열심히, 뜨개 기록도 열심히 남겨보려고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제가 뜨개 관련해서 유튜브를 찍게 됐지만 사실 막 그렇게 처음부터 엄청 유튜브를 꼭 찍어야지, 유튜브는 정말 재밌어 해서 시작한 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의 순기능을 그렇게까지 잘 느끼진 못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걸 찍어두니까 저의 또 하나의 자료가 돼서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영상 자료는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까지 찾아가는 게 너무 번거로울 때가 있어서 이렇게 손으로 써두는 습관을 이제 올해부터 들이기 시작해서 1년 동안 꾸준히 다이어리를 쓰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 손으로 뭔가를 필기를 한다는 행위 자체가 굉장히 이 손에도 자극적이고 뇌에도 자극적이고 명상하는 기분도 들고 그래서 이래저래 좋아서 내년에도 또 다이어리를 꾸준하게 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앞판까지 뜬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다음번에는 F.O.로 돌아올지 아니면은 중간에 바디까지 연결된 부분으로 돌아와서 뜨면서 수다를 떨지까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오늘따라 고양이들이 <laughs> 힘이 넘쳐요. 제가 이 시간에 집에 없는 데 있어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이렇게 Bring On The Night이라는 작품을 뜨고 있다라는 소식 정도만 전해드리고 저는 또 다음번에 이 작품의 중간 과정 혹은 마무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안녕!